다이어트 실패한 적 있나요? 저도 그랬어요. 처음엔 의욕 넘쳐서 식단 관리와 운동을 시작했죠. 하지만 며칠 지나니까 허기짐과 피로로 힘들어졌고 결국 중간에 포기하게 되었어요. 그때마다 자기 자신에게 너무 엄격했더라고요. 하지만 그게 실패의 이유였어요. 극복법은 간단해요. 1. 작은 목표부터 설정. 한 번에 다이어트 목표를 크게 잡지 말고 하루 한 끼 건강하게 먹는 것부터 시작. 2. 스스로에게 격려. 조금만 잘해도 자신을 칭찬하며 작은 성공도 소중히. 3. 꾸준함이 답. 급하게 체중을 빼려 하지 말고 천천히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 보세요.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계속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작은 목표로 다시 시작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